다른 집 벨을 마구 누르며 "나와봐라. 이건 네가 붙였냐" 등의 소리를 지르고 "이거 붙인 새끼 누구냐 잡아서 칼로 쑤셔버린다" 등의 협박을 하고 다녔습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아주 위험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고소할 수 있는지 등에 관한 질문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질문 볼까요? 어제 저녁에 아파트 복도 내에서 같은 층 주민이 누군가 자신의 집에 강아지 소리로 인한 자제 안내문을 붙인 것에 분노해서 다른 집 벨을 마구 누르며 "나와봐라. 이건 네가 붙였냐" 등의 소리를 지르고 "이거 붙인 새끼 누구냐 잡아서 칼로 쑤셔버린다" 등의 협박을 하고 다녔습니다. 경비원이 다녀간 뒤에도 반복됐고, 경찰이 다녀간 뒤에는 "신고한 새끼 누구냐 잡아서 찢어 죽여버린다" 등의 소리를 지르며 다시 한번 같은 층 주민들에 대하여 불특정 다수의 주민들을 상대로 살해 협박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같은 행위가 반복되다가 시간이 늦어서야 겨우 마무리됐는데 이런 상황에 대한 후속 조치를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런 행위에 대해서 처벌이 가능한지 여부 등을 알고 싶습니다. 그 사람이 칼을 들고 난동을 부린 것에 대하여 걱정도 생긴 터라 확실히 그 사람을 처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증거를 남기는 방법도 궁금합니다. 녹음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은 녹음이 불법이라면은 CCTV만을 보관해서 증거자료로 사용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자, 이런 난동에 대해서 녹음을 하는 것은 통비법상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난동에 대한 증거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녹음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보입니다. 물론 CCTV 영상도 확보해 놓는 쪽이 좋겠죠. 녹음 파일이나 CCTV 영상을 증거 삼아 가지고 협박죄 등으로 고소를 하면은 처벌에 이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